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밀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아슬아슬한 추세를 보이던 비트코인의 흐름이 바이비트 거래소가 해킹당하고 OKX 거래소의 미국 내 무허가 송금 이슈가 터지며 급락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알트코인들도 폭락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되는 매매 방법과 향후 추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밀크는 비트코인의 급락과 함께 강한 하방 압력을 받으며 작년 말 저점 라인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밀크에 물려있거나 진입 타점을 노리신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막을 올리는 도널드 트럼프 2기 정부의 취지에 따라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범국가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단기 악재와 이슈가 나온다 하더라도 장기적인 우상향 전략을 세우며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투자 전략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관세 부과 정책 시행 이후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바이비트 해킹 소식과 OKX 거래소의 무허가 송금 등의 악재로 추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슈에 비해 과도한 낙폭으로 인지되는 만큼 지지받고 안정세로 돌아설 경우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100K 상단에 안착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당분간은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흐름이 지속되겠으나 변동성이 일상화되고 주요 지지선 상단에 안착하게 될 경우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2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반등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밀크는 폭락이 나오면서 M자 형태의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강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요 라인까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있겠는데요. 다만 한 번에 치고 올라가는 흐름보다는 맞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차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만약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요 라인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요 라인까지 다시 한번 밀렸다 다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상당히 유력하겠는데요. 하지만 윗 매물이 워낙 많고 거래량이 나오지 않다 보니 한 번에 치고 올라가는 흐름은 어렵겠다. 따라서 요 매물대를 맞고 밀렸다가 가는 흐름이 당분간은 지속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습니다. 하지만 한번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매우 강한 상승 흐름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단기적인 흐름만 보고 요 고점, 쌍고점 라인 하단에서는 전량 매도하는 투자 전략으로 수익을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반드시 취해야 되겠고, 반대로 현재 이 라인을 지지받지 못할 경우에는 역대급 최고저점 라인이죠. 역대 최저점 라인 중에 하나인 요 라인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현재 라인에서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런 고점 라인에서 지금 물려있는 분들은 현재 라인에서 섣부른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보다는 치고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가는 자리를 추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도 충분히 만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 없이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고 관망한 다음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대부분의 장기 투자 전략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많게는 30%, 적게는 10% 정도의 손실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에 따라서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포트폴리오를 메이저 코인에다가 조금 더 많은 비중을 가져가신 분들은 손실률이 좀 낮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강한 변동성을 가져갈 수 있는 알트코인의 비중이 조금 더 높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많은 손실률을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시나리오였기 때문에 손절하기보다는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서 장기 흐름 가져가시는 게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무리하게 정리를 하는 것보다는 여유 투자 자금이 있다면 바닥에서 반등을 노리고 있는 코인들을 조금씩 추가 매수하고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재구성하는 투자 전략을 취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지금처럼 강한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급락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